사료가?
배합사료가 240kg, 360kg예요.
근데 전에는 얼마 주셨어요? 360kg 주시던 걸 완숙왕 사용하시면서 240이니까 120kg를 줄이셨네요.
240kg, 240. 예, 줄인 거예요. 3,
그럼 먼저 번에 저기 얘기하셨던 대로 배합사료는 120kg씩 줄이고 계셔요.
네.
먼저보다. 그럼 360 넣던 걸 240만 넣고, 그 다음에 애들은 축은 안 나죠?
240.
그렇게 해도.
조금
아, 더 쪄요? <laughs> 또 200kg 넣고 계세요? 더 줄었습니까? 그대로입니까?
180kg.
180kg? 그러면 먼저 360kg에 딱 절반 됐네요, 이제. TMR을 11kg 주고, 또 배합사료를 몇 kg 더 주세요?
예. 예. 평균 1.6kg.
1.6kg. 그럼 전체가 300?
예.
전체 하루 들어가는 게 몇 kg 들어가죠? 배합.
아, 분의 1 줄이는 거예요.
그러면 한 하루에 몇 퍼입니까, 그게?
예, 하루. 돈으로 따지면 한 170만 원 절약돼요.
한 달이면.
예.
와.
100만 원을 투자하고.
야, 170만 원. 그럼 70만 원이 이득이네요.
예. 예. 대신 어떤 톱밥이나 어떤 소의 어떤 생리 쪽에 좋아지겠지.
예. 그렇죠. 그리고 톱밥값도 덜 들어가고 똥을 치우는 횟수가 줄어드니까 1년에 3번 치울 거 2번만 치워도.
그러면, 예. 노동력도 줄고, 노동력, 예. 아, 1년이 아니라, 그, 평균 세 번 찍고 두 번 친다 이거지.
예. 예. 평균.
예. 이게 겨울이 같은 게 세 번 쳐요.
아, 겨울철에만.
예.
예.
근데 세 번 칠 걸 두 번만 치는 거지, 한 달.
2번 치던가 한 번 치면은 어쨌든 이득이잖아요.
예. 예. 예.
예.
그거야.
이제 완숙왕 쪽에 사용하시는 목적이나 지금 가고 있는 추세는, 예.
그 두 가지, 똥을 덜 치고, 냄새 안 나고, 사료율을 올리는 거지.
예. 그렇죠. 근데 이제 이미 사료율은 배합사료를 줄였는데도 애들이 축이 안 나니까, 예, 지금 괜찮은 걸로 보시는 거죠.
예. 예. 아직은 괜찮아. 예.
그러면 하루에 120kg씩은 이미 세이브를 하고 계시네요. 배합사료 값을. 아, 성공적이네요. 그거는. <laughs>
그게 170만 원 절약되더라고, 배합사료가.
아, 계산해 보시니까 한 달 170만 원.
예.
야.
500좀 올랐어.
그럼 먼저 번에 저기 얘기하셨던 대로 배합사료는 120kg씩 줄이고 계셔요.
예,
먼저보다. 그러면 360 넣던 걸 240만 넣고, 그 다음에 애들은 축은 안 나죠?
240.
그렇게 해도.
조금 떴죠.
아, 더 쪄요? <laughs> 그러면 배합사료 더 주셔도 되겠는데요?
이건 만삭들은 일반 소들을 줄인다는 거죠.
<laughs> 아, 그렇게 해도 더 찌고 있어요? <laughs> 말씀해 보세요.
완숙왕이 3월 17일 날 들어갔습니다.
3월 17일.
예.
그런데 이제 쓰기 전하고 후하고 4월 17일 한 두 달 반 정도 사용을 했는데, 두 달 반 사용했는데 무슨
4월, 5월. 그러죠. 살이 BCS가 조금 올라간 것 같아요.
BCS가 올라간 것 같아요.
예.
그 다음에 우사 내에서 암모니아 가스 냄새 나는 거는
기존에도 저희는 좀 세척했는데 많이 좋아졌어요. 지금 냄새 안 나잖아, 지금 상태.
예, 냄새가 나서 내가 물어보는 거고.
예, 지금 상태예요.
도 200kg 넣고 계세요? 더 줄었습니까? 그대로입니까?
180kg?
180kg? 그러면 먼저 360kg에 딱 절반 됐네요, 이제. 아, 돋아먹이기를 하면서도 180이에요.
여기 돋아보기 하는 거예요.
그러면 한 달에 5톤 이상 배합사료 절감을 하시네요. 야, 그런데 바닥도 지금 그때 3월 17일 날부터 써서 톱밥을 한 번도 지금까지 안 가셨다는 거잖아요. 오늘이 7월 29일인데.
차 틀어줘. 이것도 비가 와서 안 건들지.
아, 네. 근데 이렇게 많이 쌓이지 않은 것 같은데요? 그 사이에 톱밥을 추가로 더 넣으셨습니까?
글쎄. 아유.
안 넣으셨고, 근데도 상태가 괜찮고, 한 번도 안 가셨고. 와, 아니, 상태 엄청 좋은데요? 마리수도 많은데, 한 칸에.
네 마리 다섯.
완전히 바짝 말라 있네요. 먼지 나겠는데, 먼지?
먼지나지. 조금 지른, 특별하게 지른 놈은 질어.
예. 아, 여기는 좀 질고.
예, 근데 그래도 빠지지 않아.
근데도 뭐, 예, 이거는 뭐, 예, 바로 쳐줄 상태는 안 되고, 여기는 아주 좋고.
괜찮아. 꼼꼼하니.
야, 여기 지금 6마리 있는 거 아니에요? 새끼까지.
새끼까지는 밖으로 빠지는 거, 한 8마리, 5마리, 5개.
이야, 여기는 큰 놈들만. <laughs> 예.
보통 5개.
야, 그러면 예전에는 이 정도 기간이면은 한 번은 치셨을 거 아니에요? 톱밥을.
최소한 한 마리 쳤겠지.
최소 한 번은 치셨잖아요. 근데 그거 안 들어간 거 아닙니까? 그 돈이? 야, 세이브를 상당히 많이 하고 계시네요. 근데 그 절반으로 배합사료 줄였는데도 축은 안 나요, 여전히?
더 찐다니까.
아, 더 쪄요? <laughs> 예, 행복한 고민이네요. <laughs> 어휴, 이건 아주 좋네요.
진짜.
바닥이 아주 밥 먹는 자리 앞쪽만 조금 질고 뒤쪽은 완전히 말라 있고. 예. 이 정도면 앞으로 몇 달 더 버티실 수 있을 것 같아요? 안 치우고?
안 돼. 차서.
아, 이제 차 올라오니까.
예, 앞쪽은 좀 걷어내고 뒤쪽 걸 앞쪽으로 깔아줘요.
예. 예. 그러면 지금 상황은 잘 마르는 것뿐만이 아니라 양이 자체가 줄었다는 거죠. 분뇨량이.
내가 볼 때는 양도 줄고
그래서 빨리 안 차오른다. 양도 줄고.
똥이 좋잖아.
아, 그렇죠. 지금 상황이. 분뇨 상태가, 분뇨량도 줄었지만 분뇨의 질이 좋다는 말씀이잖아요. 그죠? 아주 좋습니다. 예.
이거 걷어서 이거 부숙이 완료되면은 얘기해 줄게.
예, 예. 예, 알겠습니다. <laughs>